네, 안녕하십니까. 강남수학의 수신샘 고은쌤입니다. 안녕, hello, hi로 방가로 땡으로 땡으로 땡으로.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이 그 상용 로그의 뒷부분 문제가 몇 개가 있어요. 어, 그쵸? 십이 번 문제, 그리고 뭐 십삼 번의 왼쪽, 오른쪽. 딱 세 문제 남겨놓고, 어, 제가 이제 로그 강의를 잠깐 멈췄는데, 빨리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쓸데없는 얘기 안 하고, 재미없는, 뭐 재미있는 얘기 이런 얘기 안 하고 바로 수업할 테니까 바로 집중하셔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갑니다. 자, 제 손가락 잘 보시고, 자, 바로 문제 볼 거예요. 화면이 조금 작게 보여도 이해해 주세요. 교재 같이 보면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로그 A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이랬어요. 음, 로그 A라고 하는 놈이 있어. 그 놈의 정수 부분, 뭔지 모르니까 N 이렇게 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 소수 부분 뭔지 모르니까 알파 이렇게 놓으면 되죠. 그럼 얘를 이제 더하기로 항상 놔두면, 단, 뭐 알파는 영 이상 일 미만 이렇게 놔두면 얘가 이제 지표가 된다. 뭐가 된다? 지표. 얘가 뭐가 된다? 가수. 그러니까 정수 부분은 지표, 자릿수. 가수 부분은, 가수 부분은 어, 소수. 얘는 어, 수배열을 의미한다. 아시겠죠? 까먹지 마세요. 자, 그런데 얘가 이놈의 두 근이래. 누구? 어떤 이 차 방정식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더하기 케이는 영의 두 근이래요. 두 근. 아, 이 차 방정식 밑줄 치시고요. 그 다음 두 근 밑줄 치시고. 이 차 방정식이란 말이 나왔는데 두 근이 나왔어. 그럼 뭘 이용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확 들어야 돼. 응? 집중하세요. 뭘 이용해야 될까? 이 차 방정식 나왔는데 두 근이란 말이 나왔어. 그래. 방정식의 두 근, 삼 차 방정식의 세 근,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아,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야 되겠다라는 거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라고 하는 놈의 두 근 알파 베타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입니다. 중학교 때 배웠어요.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에이분의 씨가 되죠. 얘를 이용해서 풀어내라 이 얘기예요. 선생님, 그런데 미지수가 두 개잖아요. 제가 정수 부분도 모르고 소수 부분도 몰라요. 왜? 다시 이 로그 A, A의 상용로그를 취한 놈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미지수가 두 개입니다. 그런데 얘의 두 근이래요. 근데 그때 상수 K를 구하세요? 미지수가 그럼 세 개죠. N도 모르고, 그 다음 알파도 모르고, 그 다음 K도 모른다고. 어, 어떻게 식은 두 개인데. 잘 보세요. 자, 요 놈의 두 근을 N과 알파라고 친다면 두 근의 합은 삼분의 십사가 되죠. 이해됐어요? 아, 그렇지. 삼분의 십사. 근과 계수의 관계 삼분의 십사. 근데 못 풀잖아요. 그리고 두 근의 곱은 삼분의 K가 되죠. 아, 그렇지. 삼분의 K. 이해됐어요? 못 풀잖아요, 선생님. 식은 두 개인데 미지수가 두 개니까. 아니에요. 풀 수 있어요. 왜냐면, 왜냐면 분명히 얘는 정수 부분이고 얘는 소수 부분이거든요.
에, 그게 어쩌라고요? 정수랑 소수가 더해졌어. 얘는 정수고 얘는 일보다 작은 놈이에요. 어떤 숫자 정수에 일보다 작은 숫자가 더해졌는데 삼분의 십사가 됐어. 그럼 얘를 뚫어져라 쳐다보세요. 삼분의 십사? 아, 뭐 어떻게 하라고. 얘가 정수랑 소수랑 더해서 삼분의 십사? 정수랑 소수랑 더해서 삼분의 십사? 가만. 삼분의 십사는 오! 삼분의 십이 더하기 삼분의 이로 보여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가 대략 사 점 육육육육육육 나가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 얘는 사 점 육육육육육육이니까 얘는 사 더하기 영 점 육육육육일 거고, 즉 사 더하기 삼분의 이다라는 얘기죠. 이해됐어요? 그럼 끝났어. 바로 정수 부분 사인 거고 소수 부분 얼마다? 삼 점 이다 이거죠. 이다. 응? 아시겠어요? 끝났네. 그러면 사 나왔고 삼분의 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구한 거는 사 곱하기 삼분의 이밖에 안 되겠네. 사 곱하기 삼분의 이. 아, 그래? 그럼 얘는 얼마예요? 당연히 삼분의 팔이 되겠죠. 걔가 얼마야? 삼분의 케이야. 와, 쉽다. 완전 쉬워요, 지금 이거. 따라서 케이 값은 얼마가 된다? 케이는 팔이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응? 아시겠습니까? 어렵지 않죠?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미지수 n, 미지수 알파가 있는데 그 두 개를 더해서 삼분의 십사, 오! 사 점 얼마? 아, 그럼 정수 부분은 사, 소수 부분은 나머지 삼분의 이가 되겠다. 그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해서 얘를 두 개를 구해주고, 따라서 두 개를 곱해준 게 삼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케이니까 삼분의 팔은 삼분의 케이. 따라서 케이는 얼마다? 팔이 된다. 이거죠. 응? 아시겠죠? 자, 갑니다. 자, 이제 십삼 번을 갈 건데, 자, 요런 식의 유형의 문제들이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습니다. 얘네들을 이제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실생활 응용 문제라고 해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잘 쓰이지 않는 어떤 그런 공식들을 여러분한테 딱 던져주고 나서, 야, 너 이거 우리가 배운 어떤 로그의 성질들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지 않을래? 이렇게 주는 거거든요. 뭐라고 이런, 이런 문제들을 실생활 응용 문제라고 얘기해요. 실생활 응용 문제. 아, 이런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뭐냐면 독해력이 안 돼서 그래요. 독해력. 뭐라고? 독해력. 그러니까 문제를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 그 문제는 어, 여러분들이 책을 많이 안 읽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읽다 보면은 놓치거든. 자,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자, 총 인구에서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인 사회를 초고령화 사회라 한다. 벌써 힘들어. 벌써 힘들어. 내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으니까. 뭐? 초고령화 사회라는 말이 나왔어. 그럼 초고령화 사회에 대해서 정의를 지금 첫 줄에서 내려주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전체 인구에서, 총 인구에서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우리는 얘를 초고령화 사회라고 얘기합니다. 이거죠. 이해됐어요? 응? 이해됐죠? 여기까지 이해돼야지. 전체 인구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십 퍼센트의 비율을 넘어가. 전체 인구가 우리나라 천만 명인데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인구가 이백만 명이 넘어. 그럼 우린 초고령화 사회예요.
이해됐죠? 그런데 이천 년 어느 나라, 이천 년, 하, 과거로 간 거예요. 여러분들 태어난 해랑 비슷할 것 같은데 이천 년 어느 나라의 총 인구는 천만 명입니다. 크, 그래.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인구는 현재 오십만 명이에요. 그래. 그런데 그럼 지금 얼마야? 천만 명 중에서 오십만 명이니까 전체 몇 프로예요? 오 퍼센트밖에 안 되죠. 오 퍼센트. 어? 천만 명 중에서 오십만 명이니까 천만 명 분의 오십만 명 곱하기 백 해주면 퍼센트 비율이 나오잖아요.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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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퍼센트. 아, 현재, 어, 그 어르신들의 비율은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라고 문제를 제시한 거예요. 그런데 총 인구는 매년 전년도보다 영 점 삼 퍼센트씩 증가. 여기 밑줄 치세요. 영 점 삼 퍼센트 증가. 그 다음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매년 전년도보다 사 퍼센트씩 증가. 전년도보다 사 퍼센트. 이 말을 이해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현재 이천 년인데 지금 인구가 천만 명이에요. 이천 년인데. 그리고 그 중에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오십만 명입니다. 자, 일 년이 지났다고 할게요. 이천일 년이 돼. 그러면 인구는 얼마가 되냐면 전년도보다 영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한다라고 했어요. 증가. 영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해요. 그러면 이천일 년도 인구는 얼마냐면 제가 식을 쓸 테니까 이해하셔야 됩니다. 천만 명 곱하기 일 점 공공삼이에요. 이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해가 가나? 왜냐면 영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하니까 일 점 공공삼을 곱해주면 돼요. 어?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일 점 공삼 곱해주는 게 아니고 영 점 삼을 곱해주는 것도 아니고 일 점 공공삼을 곱해주면 돼. 이해됐어요? 어, 그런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죠? 자, 그 두 번째 걸 보면 확실하게 이해돼. 자, 그리고 육십오 세 인구는 매년 전년도보다 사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그러죠. 사 퍼센트가 증가. 그러면 일 년 후에 현재 오십만 명인 어르신들이 있는데 일 년 후에는 몇 명이 되냐면 오십 곱하기, 잘 봐요. 일 점 공사입니다. 차이가 있죠. 얘는 영 점 삼 퍼센트니까 공공삼이고, 즉 이 소수 두 번째 자리가 일 퍼센트짜리예요. 그 다음이 점 몇 프로고, 얘는 사 퍼센트니까 일 점 공사를 곱해주는 거예요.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돼요, 지금? 아, 알겠다. 이 반응 나와야 돼요, 지금. 다시 이천 년도에는 천만 명이야, 총 인구가. 근데 일 년이 지나면 전년도보다 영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대. 그래서 일 점 공공삼을 곱합니다. 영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현재 어르신은 오십만 명이야. 근데 전년도보다 사 퍼센트가 증가한대. 그래서 일 년 후에는 오십 곱하기 일 점 공사예요. 그럼 이 년 후에는 어떻게 될까? 자, 이천이 년에는 얼마가 될까?
아, 봐봐. 전년도에다가 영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하니까 여기다 일 점 공공삼을 곱했죠. 그럼 이번엔 얘가 전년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 일 점 공공삼을 곱하면 된다. 즉 백만 곱하기 일 점 공공삼에다가 또 일 점 공공삼을 곱해주면 돼요. 어? 알겠어요? 제 얼굴 안 나와도 이해되죠, 지금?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오십만 원 곱하기 오십만 곱하기 영 점 공사에다가 이게 전년도예요. 거기다가 또 일 점 공사를 곱해주면 된다 이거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시간이 점점 지나감에 따라서 총 인구는 영 점 영영 일 곱하기, 아, 일 점 공공삼을 곱해지는데 어르신들은 일 점 공사를 곱하니까 얘가 점점 더 커지겠죠. 그죠? 그럼 몇 년이 지나면, 자 보세요. 처음으로 초고령화 사회가 예측되는 시기는 언제입니까? 라고 그랬어요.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처음으로 초고령화 사회. 그럼 초고령화 사회가 뭐였는데? 전체 인구에서, 전체 인구에서 육십오 세 이상의 비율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게 초고령화 사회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수식을 잘 세워야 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잠깐만. 칠판 한번 지우고. 자, 잘 보십시오. 자, 지금 전체 인구가 천만 명인데 현재는 오십만 명의 어르신들밖에 없죠. 현재는. 근데 일 년 후가 지나면 천만 명이 아니죠. 일 년 후가 지나면 얼마가 돼? 천만 곱하기 일 점 공공삼. 이 년이 지나면 천만 곱하기 일 점 공공삼의 제곱이 되죠. 그럼 도대체 몇 년 후, 몇 년 후에 초고령화 사회가 될 것이냐라고 그랬으니까 전체 인구가 몇 년 후, 그거를 미지수 n이라고 합시다. n. n년이 지나면 얼마가 될까를 고민해야 돼요. n년이 지났어. 그러면 얘는 일 점 공공삼의 n승이 됩니다. 이게 n년 후의 전체 인구예요. 이해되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이해됐죠? 그 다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n년 후에 오십만 명 곱하기 일 점 공사의 n제곱이 돼요. 이해됐죠? 일 년 후에는 여기가 일 되는 거고 이 년 후에는 제곱이 되는 거고, 어? 얘도 똑같이 사 년 후에는 사 승이 되는 거고 n년 후에는 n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게 총 인구입니다. n년 후에. 분자는 뭐야? n년 후에 육십오 세 이상 인구입니다. 근데 그 비율이 얘에서 얘가 차지하고 있는 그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래. 이십 퍼센트는 오분의 일이죠. 맞잖아요. 맞잖아. 이십 퍼센트 오분의 일이잖아요. 전체 인구 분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인 n을 구하세요. 크, 이겁니다. 그러니까 너 n에 관련된 어떤 부등식 풀어란 말을 막 돌려서 얘기한 거예요, 지금. 그냥 문제가 딸랑 이거 나왔어. 너 이거 풀어. n값 구해.
어 이러는데, 물론 이것도 쉬운 건 아니지만 얘를 이렇게 길게 풀어놨으니까 당연히 어려운 게 맞는 거예요. 이건 원래 어려운 거예요. 실생활 응용 문제 해결 전략. 어? 이런 식으로 문제 나오면 여러분들 되게 당혹스러워 한다고. embarrassed 하고, 응? sugar when 한단 말이야. 영어로 당혹은 sugar when이죠. 음, 설탕, 그 다음 혹. 그래서 당혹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준다 하면은 뭐 그래도 풀만 하긴 한데 이렇게 문제를 이렇게 확 놓고 그걸 가지고 내가 식을 세워서 풀어야 되니까 쉽지가 않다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여기까지는 충분히 쫓아오셔야 돼요. 일 년 후에는 일 점 공공삼 곱하면 돼. 전체 인구. 일 년 후에는 일 점 공사 곱하면 돼. 육십오 세 이상. N년 후에는 N제곱하면 돼. N년 후에는 N제곱하면 돼. 그러면 전체 인구에서 육십오 세 인구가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얘분의 얘가 이십 퍼센트 이상, 오분의 일 이상인 걸 구하십시오. 즉, N에 관련된 부등식이다. 아시겠죠? 자, 이제 풉니다. 갑니다. 자, 갈 거야. 갑니다. 자, 일단 공 하나 없애주고 없애주고. 그러면 오는 얘 약분해서 여기는 이십이 되죠. 분모 이십 됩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또 오가 있으니까 얘는 일로 바뀌고 여긴 또 약분돼서 오, 사, 이십이 되죠. 이해됐어요? 그럼 분모에는 사 곱하기 일 점 공공삼의 n제곱만 있는 거고 분자에는 일 점 공사의 n승 있는 거고 우변에는 일밖에 없는 겁니다. 약분돼서. 그러면 얘를 오른쪽으로 곱해버리면 이해됐어요 지금? 그러면 일 점 공사의 n승은 사 곱하기 일 점 공공삼의 n제곱을 구하세요. 얘가 되는 거죠. 근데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n값이에요. n값. 그리고 문제를 다시 봐. 문제를 다시 보면 지금 글씨에 가려져서 안 보이지만 로그 일 점 공공삼, 로그 일 점 공사, 로그 이 이렇게 나와 있어. 그쵸? 문제 그렇게 나와 있잖아. 이걸 왜 그렇게 줬을까 갑자기? 응? 얘는 왜 안 될까 갑자기? 자, 어디 갔어? 다음 페이지. 엄마? 왜 안 돼? 먹었니? 먹었나 봐. <laughs> 왜, 왜 이래, 왜 이래. 자, 어머, 진짜야? 헐, 어, 먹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자, 그냥 할게요. 알겠죠? 지금 뭐 프린트가 안 될 것 같아. 아니, 프린트가 아니라 뭐지? 이, 이게 그 빈 프로젝트가 지금 잠깐 뭐 어떻게 된 것 같은데 지금 왜 이런 일이 벌어진지 모르겠네. 자, 어쨌든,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자, 됐어요, 됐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로그로 줬으니까 얘를 이용해서 풀어야 되거든요. 얘를 이용해서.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잘 보세요. 이제부터 잘 보세요. 이게 테크닉이야. 여기에다가 왼쪽 오른쪽에다가 다 상용 로그를 취하는 겁니다. 로그를 취해요. 이해돼요? 로그를 취한다고 해서 이 부등호가 바뀌진 않아요. 왜냐면 우리가 양변을 똑같이 몇 제곱 몇 제곱 해주잖아요. 부등호 바뀌지 않아요. 단 밑이 양수라, 양수라는 전제에서 가죠. 무슨 말이냐면 삼이 이보다 크잖아요. 근데 양변을 내가 제곱한다고 해서 부등호가 바, 바뀌지 않듯이 얘를 로그를 취한다고 해서 부등호가 바뀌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해되죠? 당연히 얘는 양수일 때 쓰는 거예요.
이해되죠? 만약 음수면 얘기가 다르지. 마이너스 삼은 원래 마이너스 이보다 크지만 얘를 제곱해버리면 얘는 구가 되고 여긴 사가 되는 거니까 얘가 더 크죠. 음수일 땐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어쨌든 자, 양변에 상용 로그를 취해버리면 얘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n이 일로 나갑니다. 그래서 얘는 n 곱하기 로그 일 점 공사가 되는 거고, 이해됐죠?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고 얘도 n이 앞으로 나가고, 어 근데 얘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주의하셔야 돼. 얘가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어. 그러면 이 진수를 두 개로 뽀갤 수 있죠. 로그가 안에 있는 놈이 곱해지면 두 개로 뽀갤 수 있잖아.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그래서 얘는 로그 사 더하기 로그 일 점 공공삼의 n승 이렇게 쓸 수가 있고, 로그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이가 또 나가서 얘는 이 로그 이로 바꿀 수가 있다. and 그리고 이 n도 앞으로 나가서 얘는 n 로그 일 점 공공삼이 되겠다 이거죠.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어? 이해되죠? 알겠어요? 그러면 자, 내가 알고 있는 이 숫자로 이제 바꿔주면 됩니다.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로그 일 점 공삼이라고 한 놈이 영 점 영영일삼이라고 그랬으니까 어, 요 놈 대신에 영 점 영영일삼 넣고, 그 다음에 로그 일 점 공사라고 하는 놈이 영 점 영일칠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거 대신에 요 얘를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면 영 점 영일칠 엔 은, 그 다음 얘는 이 로그인데 로그 이는 영 점 삼공일공으로 계산하세요 그랬으니까 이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 더하기 그 다음에 로그 어, n 로그 일 점 공공삼, 일 점 공공삼은 영 점 영영일삼이죠. 그래서 영 점 영영일삼 엔 되겠다 이거죠. 됐습니까? 다 끝났어 이제. 자, 이제 풀고 빨리 집에 가자. 자, 얘는 그러면 이제 음, 쌤 이제 어떻게 푸나요? 뭘 어떻게 풀어? 겁내 쉽구만두, 김치만두, 고기만두. 자, 가요. 여기는 영 점 일칠 엔이고 여기는 영 점 영영일삼 엔이니까 왼쪽 오른쪽 좌변 우변에 다 만을 곱할 겁니다. 만. 그러면 얘가 하나, 둘, 셋, 네 개 가서 얘는 백칠십 엔이 될 거고요. 얘도 어, 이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이니까 영 점 육공이공인데 여기다 만 곱하면 하나, 둘, 셋, 넷 가서 얘는 육천이십이 되겠네요. 됐죠? 만은 공이 네 개니까. 그 다음 얘도 하나, 둘, 셋, 넷 가면 얘는 십삼 엔이 됩니다. 십삼 엔. 아, 십삼 엔 넘겨. 그럼 얘는 백칠십 엔 빼기 십삼 엔이니까 아, 백오십칠 엔은 얘는 육공이공이 되겠다. 이거죠. 그래, 나눠주면 돼. 그러면 나눠주면 돼. 얼마야 이거? 뭐가 근데 좀 느낌이 지금 쎄한 느낌이 갑자기 드는데 답은 이 번이라고 그러는데 어, 삼십팔, 사십 그렇게 커요? 자, 얘 나눠볼까? 자, n은 얘는 백오십칠분의 육공이공입니다. 진짜 나눠야 되겠죠? 육공이공을 자, 백오십칠로 나눠주면 일단 사는 안 될 거고, 왜냐면 백오십에 곱하기 사가 사천이니까 어, 삼 해주면 어, 칠, 삼, 이십일, 삼, 오, 십오에다가 이니까 칠, 삼, 일은, 어, 삼, 일은 삼 해서 사백칠십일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얘 위에 거 아래 거 빼면 얘는 아이고 복잡하네. 천삼백십이 나올 거고 얘는 십, 십 하면 천오백칠십이니까 천오백칠십에서 백오십칠 빼도 얘 안 될 거니까 팔 정도 넣으면 되겠네요. 팔, 칠에 오십육, 어, 그 다음에 오, 팔, 사십, 그 다음에 팔, 일은 팔 해서 천이백오십육 해서 어, 여기서 이제 남는 게 대략 사십사, 오십사가 나오네요. 그럼 뭐 삼십팔 점 얼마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됐죠? 따라서 n은 삼십팔 점 뭐뭐뭐뭐 이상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삼십팔 년에서 삼십구 년 후, n이 지금 몇 년 후, 일 년 후, 이 년 후 이렇게 갔으니까. 그래서 답이 몇 번이 되는 거야? 아, 삼십팔 년에서 대략 사십 년 사이가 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이거 문제 쉽지 않습니다. 처음에 풀려고 그러면 어렵다고 얘가. 어? 문제 미쳐버려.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어? 어, 뭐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인 사회를 초고령화 사회란다. 이해가 먼저 안 가. 근데 또 인구는 뭐 매년 전년도보다 몇 퍼센트씩, 또 육십오 세 인구는 또 전년보다 몇 퍼센트씩 하니까 아, 일 년 후에는 어떻게 되는지, 이 년 후에는 어떻게 되는지, N년 후에는 어떻게 되는지를 고민해 봐야 된다. 그래서 내가 모르던 어떤 수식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내서 얘를 풀어내야 된다 이거죠. 그 다음은 쉽습니다. 그래서 아, 양변에다가 내가 상용 로그를 취해서 여기까지 와서 어디 갔어? 지웠네. 자, 상용 로그를 취해서 그놈을 가지고 n에 관련된 어떤 부등식으로 만들어내서 걔를 풀어낸다는 거죠. 응? 아시겠어요? 녹록치 않습니다. 이 실생활 응용문제 해결 전략이라고 하는 강남구청에서 만들어진 책이 있어요. 어? 저자가 어, 수신쌤입니다. 어? 저자가. 저자가. 물론 이제 세 명이서 작업을 했지만, 어, 공동 저자지만, 음. 그래서 그게 이천구 년인가 이천십 년도에 나왔던 책인데, 어쨌든 그렇게 한 파트를 담당할 수 있을 정도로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실제 내신뿐만 아니라 어, 각종 모의고사와 수능에도 잘 나옵니다. 올해 수능에도 나왔다고요. 매년 나와요, 이런 유형의 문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들을 풀 때는 어떻게 하냐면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고, 그리고 아, 책을 내가 읽는다. 주인공은 뭐고, 주어는 뭐고, 어, 목적어는 뭐고, 뭐 부사는 뭐고, 이런 식으로 영어 지문 분석하듯이 해서 딱딱 정리하면서 가야지. 우리가 그동안은 계속 어떤 수식만 푸는 거였잖아. 이런 식으로 숫자만 나오고 이거 푸는 거였잖아. 그게 아니고 내가 숫자를 만들어서 식을 만들어서 그 문제를 어, 내가 지지고 볶아야 되니까 좀 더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다라고 결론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마지막 한 문제 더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필수 예제 십삼 번의 오른쪽 문제예요. 얘도 지금 똑같죠? 그죠? 이런 문제 잘 보세요. 자, 어느 지역에서 일 년 동안 발생하는 규모 M 이상인 지진의 평균 발생 횟수는 다음 식을 만족시킨다고 한다. 아, 뭐야? 뭐? 지금 요즘 지진 많이 대두됐잖아요. 지금 어? 경상도 진주인가 경주인가 거기서 지진 많이 났잖아요. 그쵸? 응? 그치, 현명아. 어, 지진 났잖아. 니네 집 무사하지? 자, 어쨌든 이때 어느 지역에서 일 년 동안 발생하는 규모 M 이상인 지진의 평균 발생 횟수 N은 다음 식을 만족한다 그랬으니까 얘는 밑줄 치고 들어갑니다. 밑줄 치고 들어간다. 어디? 규모 아, M이라고 하는 건 규모고, 그 다음 발생 횟수, 횟수라고 하는 게 N이다 이거죠. M은 규모, 얘는 횟수. 아, 얘는 횟수고 얘는 규모구나. 선생님 A는요? A는 어떤 숫자? 난 몰라. 안 가르쳐 줄 거야. 이런 거예요 지금. 응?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문제를 풀다 보면 여러분들 뭐, 어, 고, 뭐 고강도 압축 인장력에 관련된 식이 막 나오고 그래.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용어가 나오니까 더 긴장이 되는 거예요. 그냥 얘를 그냥 받아들이라고. M은 규모, N은 횟수. 알겠죠? 그러고서 이 식을 바라봐. 아, 횟수에다 로그를 취해주면 어떤 숫자에서 영 점 구를 곱한 규모를 빼준 거랑 같다. 아, 누군가가 만들어낸 식이고 이거 실제 식입니다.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지금 이 어, 교과서뿐만 아니라 문제집에 이런 어떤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다음 어떤 식이다. 이거 실제로 존재하는 식을 가지고 만들어낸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대충 어떤 숫자 넣은 게 아니에요. 자, 이제 문제 다시 봐요. 자, 이 지역에서 규모가 사, 어? 규모? 규모는 M이라고 그랬잖아요. M. M이 사, M한테, M한테 사를 집어넣으면 지진이 일 년에 평균 육십사 회. 아, 얘는 횟수인데 횟수가 육십사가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발생할 때라는 거는. 너 규모 M에다가 사 집어넣고 그 다음 육십사, N에다가 횟수에다가 육십사 집어넣으면 이 식 맞아! 라고 알려준 거예요. 이해됐어요? 어, 잠깐만. 그럼 내가 여기다가 뭐 넣는다고? 횟수 육십사. 여기다 뭐 넣는다고? 구. 그럼 얘가 숫자로 바뀌고 숫자로 바뀌죠. 그럼 여기서 모르는 건 딱 A밖에 없잖아. A를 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응? 이해됐어? 얘가 가야지. 벌써 지금 몇 년인데. 됐죠? 다시 갑니다. 그럼 여기다 육십사 넣습니다. 아, 로그 육십사는 A 빼기 영 점 구 곱하기 규모 사. 얘를 알려줬구나. 즉, 이 줄은 A를 알려주기 위한 하나의 몸부림이었구나 라는 거죠. 풀면 된다고 그러면. 저 로그 육십사가 얼마예요? 로그 육십사. 로그 육십사. 얘는 이의 몇 승입니까? 이의 육 승이죠. 이의 육 승. 맞잖아. 이의 육 승. 팔, 팔에 육십사. 따라서 얘는 로그 이의 육 제곱. 그럼 육이 앞으로 나가. 그럼 육 로그 이가 돼. 근데 로그 이는 얼마야? 영 점 삼으로 계산한대. 아, 영 점 삼. 그럼 곱해주면 얼마야? 일 점 팔. 좌변은 일 점 팔. 육, 삼, 일, 팔. 됐죠? 근데 여기는 A 빼기 사, 구, 삼 점 육 이렇게 되죠. 오, A에서 삼 점 육 뺐더니 일 점 팔이에요. A 얼마예요? 오 점 사죠. 그렇죠. A는 오 점 사입니다. 얘를 알려준 겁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쫓아왔어요, 지금?
어렵지 않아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집중해서 쫓아오시면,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랑 나랑 공부를 오래 했잖아요. 이제 가, 강의 코드가 맞는단 말이야. 아, 지금 수신쌤이 어떤 걸 강조하고 있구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지금 나한테 어떤 능력을 요구하고 있구나. 이 정도 아셔야 돼요. 집중하셔서 보십시오. 자, 다 끝났어요. 이제 갑니다. 야, 그렇다면 규모가 X 이상. 어? 규모? 규모 M이잖아. 여기다 X 집어넣고. 일 년에 한 번 밑줄 치세요. 일. 아, 횟수에다 일 집어넣어라 이거죠. 그러면 로그 일은 A가 내가 구해놓은 숫자 오 점 사 빼기 영 점 구 엑스야 이거죠. 그때 뭘 구하라고? 구 엑스 구해 이거죠. 엄마 <clears throat> 다 끝났네. 규모에다가 X 집어넣고 발생 횟수에다가 일 넣었어. 근데 난 A를 이미 알아. 로그 일은 얼마입니까? 영이죠. 여기는 오 점 사 그대로 쓰면 되고 여긴 빼기 영 점 구 엑스야. 아니 오 점 사에서 영 점 구 엑스를 빼면 영이래요. 그럼 여긴 육이겠네. 육, 구, 오십사니까. 따라서 x는 얼마다? 육이다. 끝났죠? 근데 나한테 뭘 구하라고? 구 엑스 구하라고? 아유, 가소로운 것. 그럼 육, 구, 다시 답은 얼마가 돼? 오십사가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답은 오십사. 이해됐죠? 어렵지 않잖아. 전혀 어렵지 않잖아. 근데 이게, 이게 뭐냐면 익숙하지 않은 유형이거든. 지금까지 우리가 그 항상 수학 문제 풀다 보면 어떤 그 뭐, 뭐, 그 뭐 함수의 활용, 부등식의 활용, 방정식의 활용 뭐 이런 거 배우다가 물론 걔도 만만하진 않지만 갑자기 상용 로그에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팍 나와버리니까 여러분들 엄청 당황한다고. 근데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일단 첫 번째 당황하지 마시고, 두 번째 영어 지문 분석하듯이 아, 밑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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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줄 이런 식으로 쓰세요. 실제로 저도 풀 때 이렇게 풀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미지수 어떤 문자가 모르는 문자에 대한 용어가 몇 개 없어서 그렇지 좀 어려운 문제들은 용어가 한 네다섯 개 나옵니다. 엄청 헷갈려요. 그럼 그때마다 문제 밑에다 이렇게 딱 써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주어진 대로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서 식을 내가 만들어 나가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을 찾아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상용로그의 활용 문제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 끝났나요? 이제 없죠, 문제가? 그렇지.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투를 강의하시, 강의를 이제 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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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청하시느라고 정말 고생하셨고, 제가 강조하는 내용은 뭐냐면, 수투 이제 다 끝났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제 이 뒤에 뭐가 있어? 미적분원이 있잖아요. 미적분원은 어떤 게 중요하냐면, 이제 빨리빨리 끝낼게요. 그건 다음 시간에 얘기할까? 알겠어요. 어쨌든 수투 공부하시느라 고생하셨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미적분원에서 멋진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수열의 합 엄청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여러 번 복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짜이짜이 see you later. 안녕! 고생했어요.